이재명! 진짜 대한민국! 세종시 화이팅!
회복과 성장 위기 극복 내란 정치 진짜 이거네요. 할 수 있어 기본 일 번 이재명 뿐이야. 회복과 성장 위기 극복 내란 정치 진짜
마늘.
새로운 나라 진짜 대한민국.
가지는?
가지는 얼마예요? 오천 원. 오천 원. 호박 주세요.
네. 요, 요 가지 이쁘네. 네. 나는 그 가지 살래. 호박. 삼천 원? 현금을 드려야 또 좋지. 저희가 장날마다 투표하실 거죠?
어.
한 달에 한 번씩 장 보러. 투표만 꼭 하셔요. 네, 엄지척. 그거 찍으라고 안 해.
회복과 성장
오늘 많이 좋은 하루 되세요.
깨끗하게
국산이잖아. 경주이신가 봐요. 경주. 경주. 경주가 맞아 중심이야. 맞아.
됐어.
어머니.
내가 깎아준 게.
아이고, 감사해요.
여손 봐.
그러니까 아니 너무 감사해요. 여기는 또 이거 갖다가 맛있게 먹어. 건강하시고.
열심히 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쁘게 찍어주세요. 아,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카드.
우리 아버님 근데 이걸로?
그걸, 그걸로, 그걸로 하지, 원래 나는 그거요.
짱, 짱. 그래요? 역시 어쩐지 느낌이 좋더라니. 꼭 볼게요, 여기. 장날만 열으셔?
하나 더 사.
저만 해요. 장사 잘하신다. 감사합니다.
그 동네요.
그래요?
회복과 성장 그놈이 그놈이다. 이건 이해를 못. 내 그놈이 그놈이고 어떻게 그놈이 그놈이야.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뭐야, 이쁘다.
그게, 그게 한 쌍인가?
아니 아니 아니. 이쁘다 진짜. 바지하고. 더 찾아봐. 더 이쁜 거 찾아봐.
아니,
이것도 괜찮아. 이거는 여기 여기 가려지는 거네.
아, 올려.
맞아요.
아니,
햇볕도 그러니까 이거 이쁘네.
얘는?
근데 이것도 갈까봐. 얼굴이 다르니까.
어떤 게 나아?
이거 괜찮아요? 어, 잘 어울리네요. 바지랑 팬츠 딱 맞는.
아, 걔는 묶는 게 다르다.
이걸로 하세요. 근데 이거 먹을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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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거 하나. 할까봐요. 봐봐요. 좀 크네 이유 잠깐만요. 조금 커야 돼.
그냥 거기는 좀 가시는 거지.
어, 이쁘다. 소녀 같아. 이거 살게요.
어.
오천 원이래.
그래 네.
꺼야 되는 거. 나는 이걸로 당첨. 나도 이걸로.
어.
묶어야 아유, 우리 김현웅 의원은 진짜. 해유. 결정!
아주 산란.
저기 노인회 재단에 강철 회장님이시고
<laughs> 원래 장 금요일 날 갈라고.
네, 세상에. 네.
이재명! 진짜 대한민국 세종시 화이팅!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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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한 대통령 김문수 대한민국 발전위해 김문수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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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문수. 기호 이 번 김문수, 기호 이 번 김문수, 든든한 김문수.
함께 앞으로 나가 새로운 대한민국 준비된 국민의힘 김문수 진짜 진짜예요. 여러분 언제든지 지킬게요. 국민의힘 김문수 진짜 진짜예요. 믿음.
우리 삶의 전부인 사람.
아, 아, 아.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커피 원가가 백이십 원이라며 마치 소상공인들이 수십 배의 폭리를 취하는 것처럼 발언을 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실언이 아닙니다. 매일같이 새벽을 열고 늦은 밤을 닫는 자영업자들의 땀과 눈물을 철저히 무시한 망언입니다, 여러분. 임대료, 인건비, 재료비, 세금, 물가 상승까지 한 잔의 커피에 담긴 생존의 무게를 백이십 원으로 계산한 이재명 후보에게 묻습니다. 소상공인들을 폭리를 취하는 사람들로 인식하는 후보가 과연 대한민국 경제를 말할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시민의 삶을 편애하고 민생을 정쟁의 도구로 삼는 정치인은 더 이상 우리 경제를 논할 자격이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진심으로 사과하고 후보직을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후보를 돕던 사람들이 죽어간 사람이 있습니까? 정말 정정당당하고 깨끗하고 청렴하게 개혁을 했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후보만 훌륭한 것이 아닙니다. 그의 부인 설난영 여사는 평생 노동운동의 동지로 단칸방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했고 지금 봉천동에서 이십사 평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후보는 국회의원과 경기도지사를 했는데 여지껏 이십사 평 아파트에서 살고 있습니다. 지금 그 나이쯤 되면 우리 웬만한 사람은 다 삼십 평대 아파트에 살지 않습니까? 얼마나 깨끗하게 살아왔다는 반증입니까? 대통령 후보는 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매면 후보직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물러나야 됩니다. 대통령 후보한테는 법적인 도, 그런 강제 조항은 없지만 도덕적으로 여러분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